네, 역시 오늘 축하 무대를 함께하기 위해 가수 박봄 씨가 입장하고 계십니다. 아, 어떤 축하 무대를 만들어줄지 우리 박봄 오랜만에 뵙습니다. 무대에 올라와 주시고요. 아, 점점 아기가 돼가요. 어려지십니다. 네, 우리 봄 씨 인사 부탁드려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투애니원에서 혼자 솔로가 된 박봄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대종상 영화제 축하 무대로 함께하게 됐습니다. 긴장도 많이 되실 것 같고 굉장히 또 영광스러운 자리잖아요. 어떠세요?
아, 이렇게 대종상이라는 영화제에 처음 이제 솔로가 되고 나서도 이렇게 처음 이렇게 어, 초대를 해주셔서 너무나 영광스럽고요. 지금 약간 떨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네.
우리 박봄 씨 떨리기도 하는군요. <laughs> 예, 무대의 멋진 모습 기대하도록 하고요. 중앙에 서주시고 왼쪽부터 포토타임 이어갑니다. 네. 아, 아주 귀여운 우리 봄 씨. 오늘 대종상 영화제 축하 무대 함께하기 위해 참석하셨습니다. 네, 오른쪽도 바라보시고요. 가벼운 손인사로 또 함께해 주시는 거 네, 어떨까요? 감사합니다. 아, 아름답습니다. 예, 오른쪽 앞쪽도 좀 한번 봐주시겠어요? 네. 아, 아, 네, 고맙습니다. 네, 우리 봄 씨 내려와 주세요. 이 계단 이용해서 내려와 주세요.